진짜 수익을 찾아라. 수익률 팩트체크. 안녕하십니까? 수익률 팩트체크의 최현우 전문가입니다. 요즘 미디어 콘텐츠 관련 종목군들이 굉장히 수급이 좋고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향후 모멘텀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와중에 슈팅클럽의 유료 종목인 캐리소프트라는 종목으로 들고 왔는데요. 간단하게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8일 매수 매도하여 8%가량의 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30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9시 16분 10,100원 이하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그 30분, 9시 30분 10,900원 이상에서 거의 최고점 가까운 매도를 보여준 캐리소프트는 어떠한 이슈를 가졌는지 한번 살펴본다면 우선 신규 상장 순환 모멘텀입니다. 이게 제가 30분 봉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보이진 않지만 신규 상장 종목군 중에서 거의 최고에서 고가에서 내려오면서 쭉 바닥을 기는 그런 모멘텀을 주다가 이러한 신규 상장 모멘텀에 추가적으로 아기상어 관련주들이 동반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뭐 내년 실적에 대한 turnaround까지 확인이 되면서 단기간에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아기상어 관련주라고 한다면 삼성출판사나 토박스코리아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주목을 받겠지만 이런 미디어 관련 컨텐츠들이 동반 상승할 때 순환매적인 관점에서 단기 접근한 부분이 단기 수익의 어떠한 지름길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내용을 다시 살펴본다면 우리가 뭐 캐리소프트를 비롯해서 다양한 컨텐츠 관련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펭수 많이 들어보셨죠? 팽팽 그러는 종목인데 펭귄이 있는 펭수라고 유튜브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요. 유튜브 구독자 100만 그리고 각종 생필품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멘텀으로 유엔젤과 예스24가 굉장히 급등하고 있고요. 특히 예스24 같은 경우는 펭수 다이어리로 굉장한 모멘텀을 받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도 여기 설명드렸지만 아기상어 관련주 많이 들어보셨죠? 뭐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오로라 같은 아기상어가 북미, 미국 쪽에 특히 모멘텀을 주면서 굉장히 상승폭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최근에 모멘텀을 준 가장 큰 대표적인 이유가 아기상어가 넷플릭스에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 확인이 됩니다. 뭔고 하니 니켈로디언이라는 6월에 애니메이션 공공제작 계약을 그 아기상어 관련된 회사가 이제 체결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넷플릭스가 최근에 니켈로디언과 계약을 맺으면서 그 자사 컨텐츠를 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아기상어 관련주들이 다시 넷플릭스로 들 수 있겠다, 올 수 있겠다 하면서 이제 급등을 보여줬고, 그리고 최근에 이러한 캐리소프트를 비롯해서 콘텐츠 관련 종목군들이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튜디오 드래곤, 넷플릭스와 제휴를 보였죠. 그리고 뭐 백두산 관련 영화로 모멘텀을 주고 있는 덱스터, 그리고 최근에는 좀 주가적인 조정을 보이지만 일전에 굉장한 수익을 보여줬던 위지윅 스튜디오, 그리고 아직은 조금 수익이 덜하지만 킹덤 관련 모멘텀을 갖고 있는 에이스토리까지 굉장히 좀 모멘텀을 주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이러한 미디어 컨텐츠 관련 종목군들이 굉장히 주목받는 이유는 미디어 컨텐츠를 주목적으로 하는 업체들, 특히 플랫폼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 힘을 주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잘 아시겠고, 디즈니 플러스가 새로 생겼고요. 애플 TV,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에서 컨텐츠 산업을 밀다 보니 컨텐츠 미디어 관련 그룹의 몸값이 높아지고 있고, 국내 통신 3사도 미디어 컨텐츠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OTT라고 하죠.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데, 이번에 KT가 시즌이라는 그런 플랫폼을 발표를 하였고요. SKT는 웨이브라고 해서 지상파 3사와 협약을 해서 아시아 콘텐츠 연합을 구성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플러스는 넷플릭스 연합까지, 넷플릭스와 연합을 해서 이제 발표를 하는 등 통신 3사 그리고 세계적인 미디어 컨텐츠 그룹들이 그 컨텐츠를 찾고 있다. 그 컨텐츠를 한류에서, 그리고 한국 컨텐츠, 아기상어라든지 이런 캐리소프트 관련 업체라든지 그런 업체들과 한번 연합을 하고 있다. 거기에 이제 한한령 해제와 더불어서 이제 중국 관련 모멘텀까지 향후 준다면 미디어 콘텐츠나 엔터 산업에 대한 전망치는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당일 매매, 단 15분, 30분도 안 되는 매매로 8%가량의 수익을 준 슈팅클럽의 캐리소프트를 비롯해서 미디어 콘텐츠 관련 업체 및 동향을 잠깐 알아봤고요. 향후 이런 급등주나 이런 세력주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그 위나 아래에 나오는 자막에 있는 급등주 모멘텀을 잘 확인해 주시고, 저희 랜딩 페이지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익률 팩트체크의 최현우 전문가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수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